저희가 남성 수술을 뭐 안 다뤄본 것이 다 다뤄봤는데요.
네.
이번 것도 한 번은 좀 다뤄본 적이 있는데, 저희가 여기 이제 치골융기술 볼 실리콘이 있는데요.
네.
이걸 이제 이렇게 말랑말랑 이렇게 눌러지는데, 네네.
네. 네. 실리콘 볼이네요. 네. 소중이 위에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보시면 딱딱한 부분이 있어요.
음, 네네.
예. 그치, 여기가 뼈거든요. 하얀 게.
그쵸.
여기가 치골입니다.
네네. 음, 네.
치골. 치골 앞에 네, 볼을 이렇게 삽입시켜준다.
앞에, 음, 네네.
우리 피스톤 관계하실 때 피스톤 운동을 하셔서 예, 음경이 거의 끝까지 다 삽입이 되셨을 때야 이제 여기 부딪힐 수 있는 거죠.
네네. 네네. 네. 음, 음, 그쵸.
딱 부딪히는 자리가 바로 음핵이 있는 그 자리가 돼서.
네네.
근데 여성분들은 또 성감대가 다 다르시거든요.
다 다르죠.
다 다르지만 그 중에서도 어, 공통적으로 성감대가 가장 많이 모여 있다고 하는 부분이 또 음핵이 저희 남성의 귀두와 이렇게 상동기관이기 때문에 음핵은 웬만하면 다 성감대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성감대라 쓰죠. 어떤 분한테는 어, 굉장히 좋다.
음,
예, 뭐 여성이 막 하, 이게 다르게 느껴진다 하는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여성 음핵이랑 안 맞으면 그냥 뽀로지, <laughs> 뽀로지 역할이 될 수 있는.
네, 네, 네. 아, 때문에.
근데 뭐 이제 링이랑 티링 같은 경우에는 좀 불편해 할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성기가 또 조금 뻣뻣한 느낌이 있는데, 이거 넣어서 불편하다고 하신 분은 단 한 명도 없는 것 같아요.
네,
새로운 성관계를 좀 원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늘 색상한 관계 말고 좀 색다르게, 그 다음에 위험하지 않는, 예, 뭐 그런 부분에서 자극을 줄 수 있는,
네, 네, 네. 색다르고, 네, 위험하지 않고, 네, 네. 수술을 했는데 전혀 티가 안 나.
예, 티퍼시가 안 나요.
티가 나면 안 되는 분들이 또 있잖아요.
네네네.
확대를 뻥 이렇게 해드렸는데 오히려 너무 티가 나가지고 사모님한테 혼나고, 네, 와서 좀 빼달라, 다시 원상복귀시켜라 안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너무, 너무 티난다, 너무 크다. 예, 네네. 네네. 그렇죠.
예. 그런 분들은 사실 어떻게 보면 네, 정말 효능이 좋을 수도 있죠.
네네. 좋을 수도 있죠. 네.
아랫배 살이, 살집이 좀 있으신 분들은 표시가 안 납니다, 옷들어.
음. 표시가, 어, 여드름?
네, 정말 살이 없으신 분들은 밖에서 보면 약간 이렇게 불룩, 약간 튀어나오세요.
음. 음. 네네.
약간 한 몇 미리.
음.
정말 깊숙이 치골 부분을 이렇게 만져보지 않는 이상 이게 또 말랑말랑하니까 뭔지 모를 수 있거든요.
네네. 네. 네.
그리고 또 나 혼자만 해서 나 혼자 만족으로 또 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음, 파트너가 음핵 쪽이 그 성감대가 좀 세신 분, 그런 분들한테는 또 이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네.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치골융기술 처음에 들어가는 거는 음경의 바로 위에 하나가 들어가는 게 기본인데, 두 개 넣는 분이 있고, 세 개 넣는 분이 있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본인이 원해서 넣는 거죠. <laughs> 사실 저희가 두 개나 세 개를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네네네. 추천하지는 않고.
환자의 그 체구, 치골의 두께가 환자마다 다 차이가 있으세요.
네. 음. 음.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좀 크신 분들은 너무 작은 거 넣으면 티가 안 나겠죠.
음. 음.
지금 이거는 작은 크기입니다.
네.
이거보다 큰 게 있어요. 예. 최소한의 공간 확보를 하고 거기에 딱 넣기 때문에 사실 제일 좋은 건 한 개 아니면 두 개가 제일 좋습니다.
네. 두 개. 음경에 들어갈 볼은 저렴하게요. 한 개당 뭐 십만 원 정도 하는데, 얘들은 거의 뭐 팔십에서 백 정도.
그렇죠. 웬만하면 테크닉으로 커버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네. 네.